할 수 있어. 힘내. Zeus 힘내. 넌 할 수 있다. 너의 능력을 보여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말리라.
한 10턴까지만 끌고 가면 이길 수 있는데. 어?
등 뒤를 조심해.
일단 점쟁이가 필요한가? 점쟁이가 필요한가? 아, 그래. 마법을 가져가는 것보다 하수인을 가져갑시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머리도 두 개나
가셨어도 상관없어요. 뭐 별풍을 막 진짜 바라면은, 예, 잡았겠지만 그게 아니라 이거 미션 한번 깨보려고요.
멋진 육체.
진짜. 한번 미션 한번 깨보는 것도 나쁘지 않잖아. 이거 한번 깨보겠습니다, 제가. 자, 저거 두 개 나와도 상관없죠? 저 춤검 있습니다. 춤검. 춤검이 나가서, 아, 3데미지 잠깐. 오케이, 춤검. 일단 저것만 한번 막으면 돼요. 네, 저것만 한번 막으면 되고.
나는 크로마구스에게 모든 용군단에 정수를 주입했다.
아, 잠깐만. 할킥으로 잡나?
완벽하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직 안 잡았죠? 나이스. 아, 근데 너무 아프다, 이거 인간적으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불안 나가고 이걸로 쳐놓자.
한번
이걸로 쳐놓고, 오케이. 와씨. 아, 잠깐만.
역사 속으로 사라지.
이거 빼야 돼, 일단. 이거 빼야 되고요. 아, 이걸 할 수가 없네?
그 카드는 사용할 수 없는데.
아, 졌나? 아, 이것도 안 되잖아.
그 카드는 사용할 수 없는데. 포기할.
아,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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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포기하지 마.
그 상대는
남자는 포기를 몰라야 되는 거야. 그렇지. 자, 오! 죽군 나온 거 좋다.
등 뒤를 조심해.
야, 아, 그래. 죽군이 있었어. 그래. 죽군이 있었어. 죽군이. 죽군이 있었습니다.
정대만 빙의했다고요? 아, すごいですね.
머리도 두 개나 달려.
패가 잘 잡혔다 ですね. 기가 막힌다 ですね.
얼마나 멋진 목소리인가.
이겼다 ですね. 이번에 진짜 이긴 것 같죠? 예. 오케이. 이번엔 진짜 이긴 것 같아. 양폭탄 먼저 내겠습니다, 그냥. 아, 시청자가 늘은 것 같아. 좋지? 나이스! 이거 일단 낼게요. 이거 내고 잡고 다음 턴에 이거 내고.
나는 크로마고스에게 모든 용군단에 정수를 주입했다.
할퀴기 상관없죠?
몸은 완벽하다.
이거 잠깐 아까는 막 2턴에 이게 데미지가 막 15였는데, 오케이. 참, 이걸 냈어야 되나? 아니야. 잠깐만, 얘를 다시 데려와서 얘를 다시 내고, 오케이. 그럼 패도 하나 빼고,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피도 채우고, 옳지. 야, 정확한 판단. 기가 막힌 판단. 자, 상대 카드 뽑네요. 아씨, 또 있어? 아, 미친 거 아니야? 낙스요? 낙스 다 열었습니다. 아니, 잠깐만, 얘 미친 거 아니야? 오! 야, 이건 좋다. 잠깐만, 이거 어떻게 잡지? 3 내고, 아, 저것도 그거라 그랬는데.
한번 가볼까?
아이씨, 어떡하지? 아이씨, 이거 어떡하지? 와씨. 치고, 오케이. 이러면 이거 일단 정리하고, 그 다음에 이거 내버리고 일단,
한번 가볼까?
오케이. 카드 복사해도 돼. 복사해도 되니까. 야, 이거 이번에 이길 각이다. 이번에 이길 각이다. 이번에 진짜 이길 각이다. 왔어, 왔어, 왔어. 오케이. 이거 일단 정리하고. 아, 이것만 내서는 지금 그게 없는데. 잠깐만, 이거에 카드를 복사하여 한 장 더 손에 넣습니다. 이거랑 이거 뺍시다. 오케이. 됐습니다. 됐습니다. 카드 복사해서 하나 더. 그렇지! 할 수 있어, 이번에. 야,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원래 이렇게 많은 거예요? 아, 짜증나네.
한번 가볼까?
아, 몰라. 일단 달리자. 다음 턴에 저 소멸 쓸 겁니다. 누가 뭐래도. 자, 저는 소멸을 쓸 거예요. 오케이. 휘둘 탄 거 좋고요. 야, 불기둥? 아니, 불기둥은 아니잖아. 아, 한 장 남았는데 복사돼서 그렇다고? 오케이, 좋습니다. 나이스.
너무 많아.
타우리산 탄 거 안 좋다. 자, 여기서 패를 텁시다. 패를 텁시다. 패를 털겠습니다. 일부러 이렇게 쓰는 거예요. 기습 일부러 썼어요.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하려고. 한 장 또 태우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잠깐만. 이거를 힐봇을 내고 하나 혼절을 시키면 얘가 크잖아. 그렇다 맹독을 해도 하나 크고. 아씨, 애매하네. 일단 하나 돌려보냅시다. 돌려보내고. 아, 잠깐만. 너무 큰다 저거.
한번 가볼까?
일단 이거 잡읍시다. 아, 저거 어떻게 잡지 근데? 일기예보님, 아하, 아니, 파타파타 어서오세요. 와, 6장 남았는데 이거. 제발 살려주세요. 소멸, 소멸, 제발 소멸, 소멸, 제발 소멸, 소멸 주세요, 소멸. 아니야, 아직 한 번의 기회가 더 남았습니다. 소멸, 제발 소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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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멸하면 혼절? 잠깐만, 이거 모른다? 아직 모른다? 잠깐만, 이거 아직 몰라요. 아, 잠깐만, 이것도 크네? 아씨. 12, 15, 15인데? 17. 치고, 그발하고, 쿠비발님 어서오세요. 아니야, 아직 몰라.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 아직 소멸이 한 번 더 있거든요. 소멸이 한 번 더.
생명과 희망을
14 데미지, 14 데미지. 아직 살아있어요. 아직. 야이씨.
포기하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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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골. 아, 좋았는데.
발리라.
아, 좋았는데. 아, 좋았는데.
크로마구스.
아,
등 뒤를 조심해.
아, 좋았는데, 좋았는데. 어? 하수인만 잡혔다. 다시. 마음을 차분하게.
머리도 두 개나 달려.
할 수 있다. 넌 할 수 있는 거야.
얼마나 멋진 육체인가.
할 수 있다. 오케이. 시작은 좋네요. 시작. 오케이. 저 힐 주는 거 필요 없고요. 저거는 안 쓸 겁니다. 저거 안 쓸 거고, 이제 다음 턴에 들어오는 게 데미지 3 주는 건데, 3 주는 거, 데미지 3 주는 건데, 어? 지가 정리하네? 웬일이야? 자, 여기서는 야, 요렇게 다음 턴에 복사하는 거, 복사하는 거,
나는 크로마구스에게 모든 용군단에 점수를 주입.
복사하는 거 줘라. 복사하는 거. 카드 복사. 제 카드 복사 줬으면 좋겠는데. 카드 복사. 제발 카드 복사 줘라. 아씨, 이거 아닌데. 자, 일단 이거 내고요. 네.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휘둘. 아니, 아, 이것 때문에 주문 코스트가 1이구나. 아, 와, 씨. 아, 또 이거 또 나왔어. 어떡해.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일단 힐본 내고 한번 버텨요. 요거 서로 교환하게. 오케이. 이거 내가 잡을 겁니다. 이거 잡을 거예요. 어기야차! 어? 오케이. 복사 나왔다. 복사 나왔다. 일단 로데브 한번 내고. 일단 로데브 한번 내고. 아, 근데 나 카드 왜 이렇게 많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장. 와! 오닉? 잠깐만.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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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이, 이따이.
카드가 너무 많아.
이따이, 이따이 한대. 와씨!
카드가 너무 많아.
아!
다시 힐해, 다시 힐해, 다시 힐해. 할 수 있어. 소멸이 있지만 일부러 소멸 안 쓴 겁니다. 예. 소멸 안 썼어요, 일부러. 소멸 안 썼어요, 일부러. 러브님 어서 오세요. 잠깐만. 7, 6에다가 10. 아직 살아있다. Still alive. 아직은 살아있습니다. 자, 현재 영웅 모드 검은 바위 나락 4지구 크로막국수, 예, 그거를 하고 있고요. 오케이. 아, 야! 아! 아! 아, 이번. 자, 60번째 try. 네, 60번째 try인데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60번째. 아, 나 이거 진짜
발리라. 그 상대는
60번째 시도. 아,
등 뒤를 조심해.
여기서 춤검이 나와야 되거든요. 춤검이 나한테 춤검, 춤검, 춤검 죽고. 그렇지. 이번엔 깼어. 이번엔 깼어. 60번째 try 만에 게임을 깨네요.
머리도 두 개나 달려.
아이, 머리 두 개.
<laughs> 이 얼마나 멋진 이치.
머리 너 내가 이따 하나 잘라버릴 거야. 오? 아까 그거 안 나왔다. 어? 그거 안 나왔다. 어? 그거 안 나왔으면 내가 이긴 거 아니야 이제? 여기서 춤검 뽑고 칼로 때려잡고. 어? 그거 없다? 그거 없다? 어? 아, 이거 좀 아픈데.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여기 좀 맞아줘야 됩니다.
한번 가볼.
네, 괜찮아요. 괜찮아. 왔어, 왔어. 근데 나 피 왜 16이냐?
나는 크로마구스에게 모든 용군단의 정수를 줘.
자, 다음 턴 요거 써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
놈은 기억하다.
아, 아파, 아파, 아파. 아씨, 잠깐만. 이거 써야 되나? 주문의 비용. 오케이. 이거 씁시다. 이거 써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얻어맞으면 아파. 아빵, 아빵. 오케이. 자, 일단 하나 잡고요. 어떻게 하지? 이게 잡고 이걸로 처치해버릴까? 이거 뭐야? 하수인 비용? 아, 하수인 저것도 잡아야 되는데. 아, 저거 잡아야 되는데. 아씨. 아, 그래. 일단 힐해. 힐해, 힐해.
와! 와! 암살 안 쓰길 잘했다. 아, 타우리산 내야 되는데 여기선. 안돼, 안돼, 안돼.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 저한테 이러지 마세요. 아, 제발 이러지 마세요. 본체 치세요. 본체, 본체. 본체, 그렇지.
아, 카드가 너무 많아.
좋아요, 좋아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타우리산은 다 줄여. 그렇지. 줄여버려. 그렇지. 간다, 간다, 간다. 잠깐만. 12 데미지. 2피 남죠. 2피 남아요. 오케이. 1 힐 해줬어. 우후! 상대가 힐해줬어. 와, 불쌍하다고 힐도 해주네. 야씨, 뭐냐? 와씨, 뭐냐? 어? 지가 카드 막, 어머? 이거 개꿀인데? 잠깐만. 이거 암살하고 힐 하면은? 잠깐만.
아, 카드가 너무 많아.
일단 암살을 해야 되고. 여기서 내가 힐을, 어?
마나가 부족해.
아, 힐을 못하네. 아, 힐을 못하네. 아, 이거에 힐 했어야 되는데. 잠깐만, 힐을 했으면은 16피가 차고 19피고 8, 8에다가 14, 17. 아, 힐이 맞았는데. 아, 힐이 맞았는데. 아, 이거 힐이 맞았는데. 아, 씨. 아. 하. 아니, 사람이 물을 뽑았으면 칼이라도 썰어야지. 나 남자야. 남자는 한번 시작하면 끝까지 합니다. 어? 아, 진짜. 아, 생각 없이 해가지고. 이번에 생각 있게 한번 해볼게요. 뇌 풀가동합니다. 뇌 풀가동. 풀가동 뇌. 자, 뇌를 풀가동해서 한번 해보죠.
등 뒤를 조심해.
물을 뽑았는데 어떻게 칼을 썰냐고? 아니, 칼을 뽑아서 물을 써는 거지. 저 사람 이상한 사람이네. 미지정직네임님 속담을 잘 모르네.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어야지. 어? 물을 뽑았는데 왜 칼을 썹니까?
머리도 두 개나 달려있어. <laughs> 이 얼마나 멋진 육체인가.
에? 이상한 사람이네. 이상한 사람이야. 어? 아, 어제부터 자꾸 나보고 물을 뽑았는데 칼을 썰었대.
한번 가볼.
참 재밌는 분들이요. 자, 춤검. 야, 주꾼도 있고요. 주꾼 나갑시다. 주꾼.
자, 저거 데미지 한번 맞아도 괜찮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나는 크로마구스에게 모든 용군단의 정수를.
오케이, 오케이. 야, 좋아요, 좋아요. Yes, yes, yes.
놈은 완벽하다.
아, 잠깐만. 그건 아니잖아. 하지마, 하지마. 오, 다행이다.
한번 가볼까?
치고, 치고, 이거 내고, 그냥 맹독 바를까? 아, 맹독이 안 발리네? 아씨, 맹독이 안 발리네? 확 지라고요? 아, 이미 열심히 지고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와, 휘둘, 씨. 아니, 이거 근데 깰 수 있는 거 맞아요? 아, 또 나왔어. 아씨. 일단 힐하자. 와. 아, 여기다가 제발. 아, 아, 아.
아, 카드가 너무 많아.
아, 불안. 일단 들어가 있어, 너. 자, 오케이. 요거 때문에 카드 한 장 더 들어가죠. 아, 나 이 용혈족, 나 이거 너무 싫은데? 진짜 개 싫다, 이거. 아, 잠깐만. 아, 아.
난 매우 바쁜 몸이야.
<laughs> 이거.
난 매우 바쁜 몸이야.
<laughs>
아, 카드가 너무 많아.
<laughs> 야, 씨. <laughs> 아! 이거부터 깨야겠다. 이거부터 합시다. 이거부터. <clears throat> 잠깐 머리 좀 식힐 겸, 머리 좀 식힐 겸 딴 거부터 하고 옵시다. <clears throat> 잠깐 환기가 필요한 것 같아. 환기가. 환기가 필요한 느낌이야.
영웅이여, 내 거처에 온 걸 환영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등 뒤를 조심해.
아, 점쟁이 두 개 잡힌 거 좋죠? 잠깐 머리에 환기가 필요.